남자들을 위한 곳, 라블랙. 여러분이 존예를 사귀어 본 적이 있어요? 그 여자와 자본 적이 있습니까? 그 여자와 썸을 타봤나요? 남들이 소개시켜주는 거 결혼정보회사 가는 거 말고요. 여러분의 능력으로 그런 여자를 알게 되거나 그런 여자와 자게 되거나 그런 여자를 사귀게 된 적이 있나요? 안녕하세요, 라블랙입니다. 오늘은 두 번째 영상이네요. 저번 시간에 우리가 했던 얘기가 존예를 만나기 위한 얘기들을 했었죠. 존예를 만나기 위해서 가장 먼저 해야 되는 제일 1원칙이 뭐라고 했죠? 예쁜 여자를 만났을 때 그 여자가 질려서 떠난 남자가 있음을 기억해라. 그게 제 1원칙이라고 했습니다. 오늘은 두 번째 영상으로 조금 더 여러 가지 얘기들을 해보려고 하는데 일단 우리가 여기 라블랙에 모인 남자분들은 패션, 옷, 그리고 기타 어떤 사회적 지식들, 그리고 남자들의 욕망에 관한 뭐 여러 가지 이야기들을 하게 되는 채널인데 일단 포커스는 어디에 맞춰져 있다? 예쁜 여자들을 만나기 위해서다. 그건 저번 시간에도 얘기를 했던 것이고, 자, 그럼 오늘은 본격적으로 얘기할 때 한 세 가지 정도를 이야기하려고 합니다. 일단 첫 번째, 여자들에 대한 어떤 이론적인 것들을 배워야 하는지에 대한 것을 설명합니다. 그 다음 두 번째는 확률에 관한 이야기를 할게요. 그 다음 세 번째는 최종 목표에 관한 이야기를 다루게 될 겁니다. 자, 그리고 본격적인 어떤 기술, 멘트, 스킬 이런 것들은 어차피 쭉 계속 얘기 나올 거예요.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라블랙은 제 아들에게 어떤 제가 알고 있는 여자를 만나는 법을 쭉 전수해주기 위한 어떤 목적도 있다고 했잖아요. 그리고 여러분들과 함께 예쁜 여자들을 만나기 위한 그 관계를 지속시키기 위한 어떤 어려움들을 서로 해결하면서 우리 남자들끼리, 수컷들끼리, 늑대들끼리 모여서 소통하자, 문제점을 해결하자, 이런 컨셉으로 진행되는 채널입니다. 오늘 얘기하는 것들 뿐만이 아니라 앞으로 얘기하는 것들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쭉 들으시다 보면 어떤 것들은 공감이 될 수도 있지만 어떤 부분에 대해서는 공감이 되지 않을 수도 있어요. 사실 여러분들이 공감이 되는 말만 골라서 제가 할 수도 있습니다만 사실은 그거는 어떤 자유행위랑 똑같죠. 아무런 개선점을 우리가 도출해낼 수가 없어요. 그리고 진실은 원래 사람들의 감정을 신경 쓰지 않습니다. 팩트 폭행이라는 말 있잖아요. 그 말은 폭행이라는 단어가 들어가 있잖아요. 그게 뭔 소리죠? 폭행은 괴로움을 준다는 의미잖아. 우리에게 이롭던 말던 우리가 좋던 싫던 팩트는 존재하는 거지. 그 팩트를 부정한다고 해서 그게 어떤 나아지는 데 도움이 되지 않죠. 오히려 그거를 빠르게 체크를 하고 받아들이고 그걸 습득했을 때 우리의 삶이 더 나아지는 거 아니겠습니까? 여자를 유혹하는데도 똑같습니다. 자, 일단 진화심리학, 심리학, 인간관계론, 마케팅에서도 쓰이는 거죠. 그리고 연애 이론들, 그리고 픽업 아티스트 이론들까지 그것들이 예쁜 여자를 만나는데 필요하냐라는 것을 저의 생각만 계속 이야기하는 건 의미가 없잖아요. 논문들을 제가 잠깐 빠르게 보여드릴게요. 미국에서 커플 관계 교육에 대한 효과성 핵심 발견 해가지고 구조화된 관계 교육으로 고위험 커플들이 가장 큰 혜택을 받았다. 결국 진전이 있었다라는 논문인 거고요. 그죠? 그 다음에 커플 관계 교육 메타 분석이라고 해서 2021년 미국에서 쓴 논문입니다.
그 다음에 dating 코칭, 다시 말해서 데이트하는 거에 대해서 어떤 코칭을 해줬을 때 안정적이고 장기적인 관계를 형성할 확률이 40% 더 높은 영국 웨스트민스터 대학에서 연구한 논문인 겁니다. 자, 그다음에 미국에서 UCLA에서 개발을 했어요. 국제적으로 검증된 프로그램입니다. 우정 형성 그리고 낭만적인 관계 발전. 우정 형성은 여사친 얘기하는 걸 수도 있죠. 타당한 사회기술 교육이라는 얘기가 나오죠. 그리고 치료 효과가 5년 후에도 유지된다 라는 내용입니다. 진화심리학 및 사회심리학의 실증적 연구들을 검토한 2012년 논문인데 pickup artist 커뮤니티의 전략 중 많은 부분이 실제로 사회심리학, 생리심리학, 진화심리학에 견고한 실증적 발견에 근거하고 있다 라는 것, 즉 이론적 과학적 기반이 있는 접근이 실제로 작동함을 연구한 논문이 있다는 얘기예요. 그죠? 그 다음에 스페인에서 연구한 관계교육, 감정지능훈련, 사회적 과정이 실제로 낭만적 행동에 영향을 미친다. 안정된 연애 스타일을 줄이고 좀 더 충족적인 프로필을 촉진하는데 구조화된 교육이 중요하다라는 논문이고요. 2025년 논문입니다. 2016년부터 25년까지 체계적으로 검토를 한 내용, 그 내용에 대한 논문이 있고요. 또 여덟 번째 호주입니다. 호주에 있는 대학에서 청소년의 건강한 낭만적 관계를 촉진하기 위한 프로그램 체계적 검토를 했다. 그 다음 아홉 번째 독일에 관한 내용인 거죠. 독일에서 연구한 학생들이 역할극을 통해 학습한 전략을 적용해서 회피하지 않고 언어적, 비언어적 관심 표현, 자기 공개가 효과성이 입증이 됐다. 이제 마지막 플로리다 주립대학교에서 발견된 논문인 거죠. 온라인 기반 구조화된 관계기술 훈련이 파트너 공격성을 감소시키고 효과가 1년 추적 관찰에서도 유지됨. 뭐 이것뿐만이 아니라 수도 없이 많은 여러분들이 좀 더 검토를 해보시면 그냥 여자 꼬시기라는 한국말이지만 실제로 외국에서는 이런 여자를 유혹하기 위한 그리고 이런 이론들을 아는 것이 여자들을 만나는 데 있어서 도움이 된다라는 논문들은 수도 없이 많아요. 학술적 근거를 먼저 말씀을 드렸고, 그 다음에 이 학술적 근거들이 없다고 해도 그냥 상식적으로 생각해 볼 수 있는 얘기가 있겠죠. 예를 들어서 가만히 있으면 나아지지 않습니다. 자, 여러분이 존예를 사귀어 본 적이 있어요? 그 여자와 자본 적이 있습니까? 그 여자와 썸을 타봤나요? 남들이 소개시켜주는 거 결혼정보회사 가는 거 말고요. 여러분의 능력으로 그런 여자를 알게 되거나 그런 여자와 자게 되거나 그런 여자를 사귀게 된 적이 있나요? 그럼 가만히 있으면 그게 이루어지나요? 그건 우리의 희망사항이지 팩트 폭행을 한다면 그런 건 절대 이루어지지가 않습니다. 그리고 그건 쉬운 일인가요? 아니죠. 어려운 일입니다. 존예를 만나는 건 쉬운 일이 아닙니다. 절대로. 근데 쉬운 일이 아닌데 내가 그 능력치를 갖고 있지 않았을 때 가만히 있으면 그게 그런 일이 나한테 생기나요? 생기지 않죠. 예를 들어서 여러분이 수영을 할 줄 모르는 사람이 있고 아는 사람이 있잖아요. 근데 수영을 못했어. 근데 그 사람이 물에 빠졌어. 그럼 죽겠죠. 수영을 못하고 구해주는 사람이 없으면 죽는 거야. 가치가 있는 일이죠. 그렇기 때문에 배운다는 얘기입니다. 또 에베레스트 산을 정복하고 싶다. 그런 욕망이 있어요. 근데 그게 쉽나요? 그냥 노력하면 되는 수준이야? 지금 내가 패딩 입고 두꺼운 패딩 3, 4개 입고 신발 신고 가방 메고 에베레스트 산 그냥 바로 올라가면 어떻게 돼요? 죽을 확률이 높죠. 그러니까 등산을 하는 방법을 배워야 되겠죠. 아주 예쁜 존예를 만나고 싶은 욕망이 없다면 제 얘기를 들을 이유가 없는데 그런 욕망이 있다는 게 맞으시다면 그것을 배우지 않고 어떤 일이 생길 거라고 생각하는 자체가 말이 안 되는 거예요. 그죠? 경쟁자를 제껴야 되는 게 맞죠. 왜냐하면 그 존예라는 어떤 여자가 있는데 그 여자를 차지하기 위해선 가치가 높으니까 많은 남자들이 들이대는 거 아닙니까? 그죠? 그리고 논문들에서도 확인한 것처럼 그런 것들이 체계화된 효과가 입증이 되었다라는 겁니다.
저는 그냥 너무나도 당연히 공부할 필요가 있다라고 생각을 한 거예요. method가 있다는 얘기입니다. 에베레스트 산을 정복하는 방법, 수영을 하는 방법, 농구를 잘하는 방법, 기타를 잘 치는 방법과 수학을 잘하는 방법은 전 또 가르치고 있잖아요. 그거랑 똑같이 예쁜 여자를 만나는 방법도 반드시 있습니다. 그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겠죠. 그 중에 가장 효율적인 걸 찾기 위해서 남들의 카더라 이런 거 다 필요 없이 저는 직접 여러 가지를 배워봤다는 거예요. 근데 아시다시피 어떤 걸 가르치는 사람 중에 이상한 사기꾼, 사짜들이 존재하잖아요. 그죠? 그런 건 어쩔 수 없이 무언가를 배우려고 하면 거쳐야 되는 일입니다. 너무나도 당연한 거예요. 나와 맞지 않은 아니면 사이비 종교 같은 이상한 얘기하는 사람들도 있겠지. 그런 것들을 제껴가고 어떤 제대로 된 이론들을 배워갈 필요성은 반드시 있다. 물론 저는 지금 여러분한테 예쁜 여자를 꼬시는 방법을 팔겠다고 얘기하는 게 절대 아닙니다. 저는 뭐예요? 전부 다 무료로 공개할 겁니다. 그리고 제 아들을 위한 것도 있다고 했잖아요. 이 채널을 운영하는 데 있어서 어떤 방식을 배우고 내 것으로 만들 거다 라는 생각이 없으면 존예를 만나는 일은 살아생전에 벌어지지 않습니다. 그런 우연은 생기지가 않는 거예요. 좋아요. 자, 그러면 어떤 이론에 대해서 그 방법이 무엇인가가 존재한다라는 것은 말씀을 드렸고, 자, 그 다음 두 번째, 확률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확률이요. 지금 이 영상이 도움이 되고 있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댓글 부탁드리고, 그러면 더욱더 많은 이야기들을 나눌 수 있는 힘이 됩니다. 여러분은 1이라는 이 숫자요. 자, 제가 수학 강의를 하는 사람이라고 해서 막 수학을 딥하게 얘기하겠다는 게 전혀 아닙니다. 이 이야기는 그냥 중학생도 이해할 수가 있어요. 정말. 아니, 초등학생들도 얼마든지 이해할 수 있습니다. 확률적으로 1이라는 게 뭐죠? 반드시 일어난다라는 겁니다. 그죠? 사람은 죽는다. 확률 1이에요. 맞죠? 사람은 늙는다. 나이를 먹는다. 확률 1입니다. 지구가 돌아간다. 지구는 자전을 한다. 확률 1이에요. 내일도 지구가 자전할 확률 1. 이해되세요? 반드시 일어나는 일의 확률이 1이고, 현재 어떤 이론을 배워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는 상황에서 유튜브에 한번 쳐보세요. 예쁜 여자를 만나는 법 이런 걸 쳐보셨을 때 대부분 이렇게 하면 예쁜 여자를 못 만난다, 이런 말을 하면 예쁜 여자를 만날 수 있다, 이런 건 예쁜 여자가 좋아한다, 뭐 내용상 썸네일도 그렇지만 내용상으로도 그런 게 정말 많이 찾아볼 수가 있거든요. 예쁜 여자를 만나는 데 있어서 1이라는 건 존재하지 않습니다. 확률적으로 100%라는 건 존재하지 않아. 여러분들이 엄청 잘생겼다고 생각하는 원빈과 차은우도 어떤 존니한테 들이댔을 때, 그 여자를 만나려고 했을 때, 사귀려고 했을 때 그 여자가 100%다? 그렇게 말할 수 없죠. 거절당하면 죽는다? 라고 했을 때 그 사람들도 반드시 죽을 겁니다. 즉, 그 어떤 상황에서도 예쁜 여자를 만나는 것은 확률을 높일 뿐이지 어떤 100% 방법이 없다라는 얘기입니다. 그 100% 방법을 찾으려고 하는 순간 영원히 찾지 못할 거예요. 이해되실까요? 확률에 대한 거. 자, 그럼 거기에서 우리는 확률을 높여야 될 거 아닙니까? 거기에 작동하는 것들에 대한 원리를 아셔야지. 그러면 거기에 포함되는 예쁜 여자를 꼬시는 데 있어서 무엇이 중요하고 그걸 어떻게 해야 하는가, 그거는 오늘 영상에서 다루려면 뭐 한 엄청 길어집니다. 따라서 그걸 구체적으로 쪼개서 하나씩 하나씩 완전히 분류를 해서 제가 하나씩 말씀을 드릴 거예요. 그런데 확실한 건 1이라는 건 없다. 그걸 받아들이셔야 돼. 그러면서 나의 확률을 높여야 되겠다. 이렇게 생각을 하셔야 합니다. 거기까지는 이해가 되시겠죠? 그 다음에 확률적으로 조금 더 이야기를 하면 어떤 이야기를 할 수가 있냐면 곱의 법칙을 이해하셔야 돼요. 예쁜 여자를 꼬시는 데 있어서는 합의 법칙이 아니라 곱의 법칙입니다. 아, 이게 또 뭔 소리야? 왜 갑자기 수학 얘기하려고 하지? 아, 여자 꼬시는 거 얘기하자고 라고 할 수 있는데 그 여자 꼬시는 게 곱의 법칙이라는 얘기예요. 아, 그러면 너는 도대체 어떤 새끼고 너는 어떤 여자를 꼬셨어? 자, 그거는 저를 실제로 만나러 오시면 증거를 그대로 보여드릴게요. 그분을 여기다 공개할 수는 없잖아요, 제가. 그 여자분을. 그죠? 그 여자분들을. 따라서 그건 저를 만나야만 알 수 있는 겁니다. 여기다 공개를 할 수가 없어요. 그리고 제가 이렇다라고 얘기해도 여러분이 현재 믿을 수지는 모르겠어. 그런데 저는 지금 현재 제가 한 이 방식과 여러 이론들을 기반으로 예쁜 여자들을 만나왔었거든요. 자, 따라서 예쁜 여자를 만나는 건 뭐가 아니다? 합의 법칙이 아니라 곱의 법칙이다. 자, 그럼 곱의 법칙이 무슨 얘기냐? 아주 간단한 거예요. 아주 쉬운 얘기를 할게요. 티가 두 장이야. 바지가 세 개야. 그럼 옷 입는 방법이 몇 가지입니까? 라고 했을 때 2 곱하기 3이죠. 그래서 6가지라고요. 그죠? 제가 편의점을 갔다가 거기에서 다시 직장을 가. 편의점 가는 길이 3가지고 직장 가는 길이 3가지야. 그러면 편의점 갔다가 집에 가는 거 몇 가지예요? 9가지잖아요. 3 곱하기 3. 그냥 그게 곱의 법칙이에요. 자, 그럼 그게 여자 꼬시는 거랑 무슨 상관이 있냐? 여자들은 진화심리학 오늘 다 다룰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그건 아실 거예요. 무수한 테스트를 한다는 거 이해되시죠? 그거는 여자들이 테스트를 하는 건 절대 잘못이 아닙니다. 여러분이 존예로 태어났으면 지금 존예보다 테스트를 더 할 거야. 난 남자지만 제가 존예로 태어났다면 100가지의 테스트를 만들어 놓을 거예요. <laughs> 거기를 다 통과하는 새끼만 만날 거야. 우리가 남자 입장으로 여자가 우리를 테스트한다 이렇게 생각하면 얄미운 거지, 여자 입장에서는 너무나도 당연한 겁니다. 외모 테스트, 뭐 돈에 대한 테스트, 그리고 이 애가 어떻게 나한테 말하는지 테스트, 뭐 재밌는 사람인 뭐 유머 테스트, 청결 테스트, 그리고 기본적인 매너 테스트, 얘가 자신감이 있는가, 어떤 리더십이 있는가, 그리고 공감 능력이 있는가, 뭐 이런 거요. 그러면 그 여자들이 생각하는 어떤 도달점이 있어요. 그죠? 그런데 거기에서 곱의 법칙에서 하나라도 0이 되면 곱의 법칙에서 0이 된다는 얘기입니다. 곱셈은 2 곱하기 3 곱하기 2 곱하기 5 곱하기 0은 0이잖아요. 테스트라는 건 그런 거죠. 그러니까 테스트를 통과해야 하는데 그게 교집합이라는 얘기예요. 또 교집합이라고 하면 머리가 아파질 수 있는데 그게 다 충족이 돼야 된다고요. 누구는? 존예는. 그냥 일반적인 여자들을 만나는 방법은 배울 필요가 없어요. 우리는. 일반적인 여자들을 만나는 그냥 뭐 유튜브에 보면 여자 만나는 법이라는 걸 들어갈 필요가 없잖아. 여자는 그냥 만나면 돼요. 그냥 밖에 나가면 있는 게 여자잖아요. 그냥 여자를 만나면 되는 거잖아. 그런 거 말고 존예를 만나야 된다고요. 그럼 그 존예는 제 경험상 다 만족해야 돼요. 거기에서 점수가 좀 낮아도 통과는 할 수 있어요. 통과는 할 수 있는데 그 여자가 생각하는 어떤 특정 분야에서 떨어지면 그 존예를 만날 수가 없어요. 뭐 여러분들 뭐 그런 댓글도 본 적이 있어요. 예전에. 존예 뭐 니들이 왕이냐? 씨발 그냥 도우미 부를게. 뭐 이런 얘기를 한 분 댓글을 내가 봤는데 난 그게 되게 웃겼거든요. 근데 웃겼는데 결국 팩트는 그런 사람은 존예를 못 만나. 존예는 응 그래 꺼져. 너 말고 나 다른 남자 만날 거야. 그렇게 해서 그런 남자들 만납니다. 자, 따라서 뭐 예를 들어서 암내가 있다고 치자. 우리가 암내가 나, 남자가. 그럼 암내가 나면 그 모든 것들을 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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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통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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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다가 근데 암내 나면 안 됨, 이런 게 존재할 수가 있죠. 얼마든지. 이해되세요? 따라서 연애는 우리가 존예와 연애하기 위해서는 뭐가 적용된다? 곱의 법칙이 적용된다. 다 통과를 해야 한다. 그래서 그걸 다 곱해서 거기까지 도달했을 때 하나라도 중간에 0이 되면 뭐다? 그냥 말짱 꽝이다. 그걸 이해하셔야 돼. 그런데 거기에 0과 1 사이에 키가 크다. 키가 크다가 여자가 통과라고 했을 때 180 이하는 안 됨, 이런 기준이 있다고 봐요. 그럼 그 기준에서 181대 1임. 근데 178이야. 그럼 0.9임 뭐 이럴 수가 있다는 얘기야. 근데 존예 입장에서 만약에 168 이하는 안 돼. 뭐 이러면 그게 제로가 되는 거죠. 그 제로가 되면 그 존예를 만날 수가 없다. 자, 거기까지 이해 다 됩니까? 그래요. 그럼 그 존예들이 이야기하는 그 곱의 법칙을 우리가 부정해봤자 어차피 사라지지 않아요. 그건 존재합니다. 그 팩트예요. 그 팩트를 체크하고 우리는 거기에 대해서 그 존예를 정복을 하겠다라고 만들어 가시면 돼. 근데 나중에 얘기를 하겠지만 그게 내가 현재 기준에선 제로가 되더라도 그 여자가 그게 나의 그 가치가 제로가 아니고 그게 0.1이라도 만들어 갈 수가 있죠. 내가 그 여자의 기준을 바꿀 수가 있다는 얘기야. 절대 못 바꾸는 건 존재합니다. 아무리 노력해도 바뀌지 않는 것들은 있어. 그럴 때는 내려놔요. 근데 존예마다 그 기준들이 다 다르고 그게 곱의 법칙으로 적용된다. 그 사실만 이해를 하시면 돼. 그래서 깨끗이 씻는다고만 해서 절대 존예를 만날 수가 없죠. 그렇죠? 얼굴이 잘생기기만 한다고 해서 존예를 만날 수가 없어요. 돈을 잘 번다고만 해서도 절대 존예를 만날 수가 없어. 왜냐면 이 모든 것들의 기준이 있다는 얘기예요. 자, 이 정도면 아마 이해가 됐을 거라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자, 확률에서 1에 관한 얘기를 했고요. 그 다음에 지금 곱의 법칙 얘기를 했죠. 그 다음 그거보다 더 중요한, 아주 중요한 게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반드시 이해하셔야 되는 거. 정규분포가 있습니다. 지금 예쁜 여자를 꼬시는데 뭔 씨발 정규분포를 들이대. 이거는 중학생 이해 못할 수가 있죠. 이건 고등학교 과정에 있는 거니까. 자, 정규분포, 확률밀도 함수라는 게 존재합니다. 자, 그런데 전 지금 여러분한테 수학을 가르치겠다는 게 아니야. 그런데 이건 존재해. 오케이? 가우스 곡선이라고도 부르는 겁니다. 이 세상의 모든 어떤 일들이 당신이 동의하던 동의하지 않던 이 정규분포 그래프, 정규분포를 따른다고요. 그리고 큰 수의 법칙이라고 들어보셨을 거예요. 큰 수의 법칙을 따릅니다. 그걸 부정하셔도 어차피 그건 계속 진행돼요. 또 중요한 하나의 명언이라고 생각하는 아주 중요한 게 있는데 외국 속담에 그 말이 있어요. 개가 짖어도 기차는 간다. 그거예요. 그게 뭔 소리냐면 여러분들이 나이가 좀 있으신 분들은 아마 공감을 할 수 있을 테고 젊은 친구들도 생각을 해보면 시골에 가면 막 기차가 지나갈 때 개가 옆에서 월월 막 짖을 때가 있어요.
근데 그 개가 아무리 짖어도 그냥 기차는 간다는 겁니다. 그게 뭔 소리냐면 어떤 소음 따위 이런 것들을 무시하고 진행되는 건 그냥 진행이 된다는 거예요. 그러면 내가 개가 될래 기차가 될래, 그건 본인들이 선택을 하시는 거야. 자, 예쁜 여자를 만나는 데 있어서 이 정규분포 그래프와 큰 수의 법칙도 이해를 하고 있으면 성공 확률이 올라갑니다. 도움이 무조건 돼요. 수학 문제를 풀라는 게 아니라 제가 앞으로 여러분한테 어떤 이야기들을 계속 할 때 왜인지 그리고 어떻게 해야 하는지 그거를 모르면 제 말이 아무런 도움이 되지 않을 거 아닙니까? 모르고 그냥 시킨 대로, 저는 그냥 라블랙 형이 시킨 대로 그냥 닥치고 할게요, 이렇게 해도 존예를 만날 수가 없어요. 왜냐면 이유를 모르니까. 아까 맨 처음에 얘기했던 존예를 만나는 것은 어려운 일이에요. 쉬운 일이 절대 아니에요. 어떤 하나의 거대한 미션 같은 거예요. 제가 봤을 때는 에베레스트 산을 정복하는 것보다 존예를 만나서 사랑하고 그 여자와 여러분들이 원하는 행위를 하고 결혼을 하는 게 제가 보기엔 더 어려워 보이거든요. 그러면 당연히 원리를 알고 내가 무엇을 잘못했는지 복습도 하고 실습도 하고 계속 노력을 하셔야 돼. 이해됐어요? 그럼 거기에서 확률적으로 이해를 하셔야 된다라는 얘기고, 그 모든 인간관계 또는 어떤 사업, 어떤 일들의 대부분이 다 적용되는 정규분포 그래프와 확률 밀도 함수식을 알 필요는 없는데 이런 것들이 존재한다. 그 팩트를 받아들이셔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이해되세요? 저는 그걸 최대한 여러분들이 생기는 마음속의 저항을 어떤 도와드리기 위해서 어떤 자료들도 최대한 보여드릴 거예요. 그리고 저의 했던 방식들도 알려드릴 겁니다. 지금 제가 이 모든 내용들을 이야기하는 건 아들에게도 얘기하는 게 있기 때문에 어떤 논리적인 근거와 공식과, 그래서 우리들이 라블랙에 모인 우리들이 예쁜 여자를 만나는데 도움되기 위해서 하고 있는 얘기입니다. 따라서 확률 1에 대한 이해, 그리고 곱의 법칙이 적용된다, 이런 그래프가 있다, 이 정도까지는 생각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 다음 이제 세 번째 얘기를 할게요. 목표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자, 이건 뭔 소리냐? 존예를 만나는 목표가 무엇이냐에 관한 이야기를 솔직히 설정을 하셔야 돼요. 그냥 막무가내로 존예 만난다, 존예 만난다, 나 진짜 길 지나가면 다른 남자들이 엄청 부러워할, 그 누구도 부러워할 수밖에 없는 그렇게 정말 예쁜 연예인 같은 또는 연예인을 여친으로 만나서 그런 여자와 사귀고 싶다. 그게 왜라는 거예요. 그 생각을 하셔야 합니다. 하시는 게 여러분한테 도움이 될 거예요. 저도 맨 처음엔 그런 목표가 없었는데 나중에 계속 제가 여자들한테 접근을 해서 노력을 해서 결국 쟁취를 할 때도 그 목적성이 없었을 때, 그때 우리는 파멸할 수가 있어요. 인터넷에 떠도는 퐁퐁, 도축, 그게 될 수가 있습니다. 우리의 목표를 설정을 해서 그 존예가 거꾸로 그 여자들은 외적으로 그런 가치를 갖고 있어. 근데 나의 테스트를 걔가 최종적으로 통과를 해야 돼. 우리가 그 여자들의 그 많은 테스트들을 통과해서 그걸 다 깨부시고 그 저항을 다 깨부신 다음에 내 여자로 만들 거야. 그런데 내 목표가 있어. 거기에 부합되지 않아. 그러면 one night으로 보내던 썸에서 그냥 자르던 뭔가를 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근데 그 목표가 정확하지 않으면 여러분들이 파멸할 수 있다고요. 정말 어떤 픽업 아티스트 이론들을 까는 사람들, 픽업 아티스트 다 쓰레기야 라고 말하는 거에 전 절대 동의하지 않습니다. 그렇다고 그걸 신봉하냐? 아니요, 그 얘기가 아니에요. 여러 가지 이론들을 종합해서 나에게 도움되는 것만 쏙쏙 빼먹어서 이용한 거야. 어떤 사람이 연애 강의를 해. 그 연애 강의를 하는 거와 픽업 아티스트 이론들이 교집합이 존재해요. 똑같은 말을 하는 게 있어.
서로 전혀 다른 말을 하는 것도 있지만 똑같은 말을 하는 것도 있다고. 그래서 어떤 이론이 무조건 나쁘다라는 편협된 생각을 가지고 있으면 안 돼. 이런 이론들을 가지고 결국은 내가 차지를 해서 그래서 어떤 관계를 유지시키고 싶은지에 대한 목표 설정을 하셔야 된다는 얘기예요. 결혼할래가 있는지, 아니면 몇 년 이상 연애하다가, 아니면 몇 달 또는 뭐 한 달 동안 연애를 해봤는데 얘가 이런 모습을 보이면 아무리 존예라고 해도 내치겠다. 그게 있어야 돼. 그런 사람들이 모이자라는 곳이 라블랙입니다. 남자들이 실제 친구들은 공부하는 애들이라 클럽이나 그런데 헌팅포차 못 가. 그래서 막 조각 모임 해가지고 구하잖아요. 그 사람들의 목표는 뭐예요? 거의 95% 이상은 one night입니다. 아니면 몇 번 만나서 그 여자 작업 쳐서 자겠다. 이게 목표일 수가 있죠. 그런 사람들이 여기 라블랙에 오시면 의미가 없어요. 그 사람들은 저의 어떤 말을 들어봤자 그게 더 빠른 속도로 본인들을 파멸시킬 겁니다. 뭐 예를 들어서 영화 뭐 냉정과 열정 사이라는 영화를 저는 상당히 좋아합니다. 그런 풋풋한 사랑, 거기 뭐 진혜림 나오죠. 그 여자가 실물로 리즈 시절 때 엄청 존예죠. 그 정도면 연예 배우니까 세계적인 배우였으니, 세계까지는 아니어도 되게 유명한 배우죠. 그 정도면 가치가 상당히 높습니다. 그런 여자, 아니면 또 그거와 비슷하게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어떤 정말 사랑스럽고 로맨틱한 그런 영화는 아니더라도 최소한 어떤 목적성은 갖고 존예를 추앙해야 됩니다. 추앙스러운 존재가 맞아. 그런데 목적이 없이 진행하면 우리는 뭐 한다? 파멸한다. 이 얘기를 반드시 얘기를 하고 그 다음에 어떤 소통들을 하고 싶다. 제가 알고 있는 구체적인 방법들을 다음 영상부터는 아주 세밀하게 쪼개서 알려드릴 건데, 그런 목표가 없이 그냥 예쁜 여자가 좋음 그렇게 되게 되면 그거는 아무 의미가 없는 시간 낭비들이 될 거다. 하지만 그 목표가 아주 뚜렷하다면 여러분들의 실행력은 어마어마해질 거고, 그 목표가 거짓이 아닌 남들한테 어떻게 어떻게 그냥 얘기하기 좋은 거칠애용 말이 아니라 진심으로 어떤 목표가 딱 설정이 된다. 그러면 그때부터 실행력은 어마어마해질 겁니다. 물론 그 목표는 그냥 단순 one night도 있을 수가 있어요. 근데 그게 최종 목표가 되면 안 된다고 합니다. 영원히 계속 그거는 그런 일이 벌어지지 않거든요. 존예가 뭐 여러분이 밖에 나가서 돌아다녀 보시면 존예의 기준은 사람마다 다르지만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 그렇게 많이 존재하지가 않습니다. 따라서 그 사람들과는 어떤 목표가 있고 그렇게 도달하기 위해서 나는 어떤 연습 문제들을 풀 거고, 제가 이렇게 얘기한다고 해서 제가 어떤 여자들을 뭐 소중한 존재로 생각하거나 뭐 정말 막 엄청난 가치다 이렇게 생각하는 게 아닙니다. 예, 저와 쭉 얘기를 해보시면 <laughs> 저는 결국 남자들을 위한 곳에 라블랙을 진행하는 사람이고, 아, 저 사람 정말 뭐 저렇게 말해도 돼? 라고 할 정도로 상당히 차갑게 현실을 얘기할 수 있고, 여자분들이 들으면 기분이 매우 안 좋은 형태로 여자들을 표현하기도 합니다. 우린 연습 문제를 풀 거예요. 연습 문제를 풀 때는 감정이 없습니다. 우리의 능력치가 올라가기 위해서만 가는 거예요. 우리도 충분히 상처를 받았어요. 어차피 그 내가 만난 여자도 누군가에게 상처를 받았고 상처를 줘가면서 살아갑니다. 서로 연습을 하는 거예요. 서로 거래를 하는 겁니다. 서로 피드백을 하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서 서로 발전하게 돼. 그래서 서로의 목표를 향해서 가는 거예요. 연습 문제 푸는 건 여자들이 더 많이 풀려고 들이댑니다. 그래서 우리 남자들이 연습 문제 풀지 않고 그냥 들이대려고 하다 보니 자꾸 쓸데없는 로맨티스트가 되고 그냥 퐁퐁 당하는 거고 도축 당하는 거예요. 그러지 않기 위해서 여러분들과 여러 가지 소통을 하게 될 건데, 그래도 마음속에 어떤 최종 목표는 본인들이 확실히 정해놔야 된다. 자, 오늘 영상이 조금 길었는데 결국 정리를 해보면 어떤 얘기죠? 존예를 만나기 위해선 우리는 어떤 올바른 이론들이 효과가 있다는 걸 학술적으로도 알고 있고 그 팩트를 인정하고 배우려고 한번 같이 소통을 해보자. 두 번째, 확률에 대한 이해를 확실히 한다. 무조건이라는 건 존재하지 않고 곱의 법칙이 적용되고 그 다음에 정규분포라는 것들이 있다라는 정도만 알고 계시면 되고, 그 다음 세 번째, 존예를 만나는데 그래서 나의 최종 목표는 무엇인가, 이거를 정하시고 다음 영상에서부터 구체적으로 달려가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 영상이 도움이 되고 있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댓글 부탁드리고 그러면 더욱더 많은 이야기들을 나눌 수 있는 힘이 됩니다.